우리 국민의 커피 사랑은 유명합니다. 식사 후 커피 한 잔이 습관이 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커피를 만들고 남은 커피 찌꺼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커피 찌꺼기로 가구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김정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대인들의 일상에 빠질 수 없는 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이 만들어지는 데는 커피 원두 약 15g이 사용됩니다. 이 가운데 0.2g만 커피가 되고 나머지는 모두 찌꺼기로 버려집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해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는 30만 톤이나 됩니다.
보통 관세청 기준으로 이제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생두가 보통 한 15만 톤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커피 생두가 이제 로스팅돼서 이제 업체를 통해서 저희가 소비를 하게 되는데, 그 소비하고 남은 커피 찌꺼기가 보통 한 30만 톤 정도가 되고요. 이 양은 이제 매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커피 찌꺼기는 대부분 일반 쓰레기 봉투에 버려져 태워지거나 매립됩니다. 하지만 커피 찌꺼기는 재활용 가치가 매우 높은 유기성 자원입니다. 커피 찌꺼기로 바이오 플라스틱을 만드는 사회적 기업 4EN. 4EN의 이호철 대표는 카페를 운영하는 아내가 커피 찌꺼기 처리를 고민하는 모습을 보고 커피 찌꺼기 재활용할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그렇게 개발한 것이 커피 찌꺼기와 합성수지를 2대8 비율로 섞어 만든 바이오 플라스틱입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은 화학적으로 재활용하면 새로운 소재로 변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튼튼하고 단단해서 트로피나 책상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제 커피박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이제 의자나 테이블 같은 것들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되던 그 합성수지 사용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죠.
바이오 플라스틱은 합성수지를 활용할 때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15%에서 20% 감축할 수 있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4EN은 다양한 바이오 플라스틱 제품 제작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명 자동차 회사, 정유회사와 협업해 커피 찌꺼기를 활용한 자동차 내장재 제작 특허를 냈습니다. 이 대표는 폐기물을 폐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분리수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종량제 봉투에 모든 걸 다 담아서 한 번에 이제 버리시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페트병, 커피박, 종이 이런 것들을 각각 분리하고 또는 세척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선행을 해주시면 폐기물을 폐자원으로 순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원을 새롭게 재활용하려는 다양한 시도가 공동의 집 지구에 건강한 숨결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cpbc 김정아입니다.